춘식아, 거기서 뭐해? 왜 안 나와? 왜 안 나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춘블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리네이처의 제올라이트인데요. 뾱뾱이 없이 종이 완충제로만 포장돼서 배송됐는데 이런 친환경적인 포장 상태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저도 제올라이트는 처음 써보는 거라 다소 생소했는데요. 고양이 화장실 탈취제 외에도 습도 조절용, 공기 정화 및 탈취용, 새집 증후군 제거용, 원예용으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다고 해요. 제올라이트는 순도로 그 성능이 결정되는데 국내 제올라이트 중에 순도 97%와 순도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은 리네이처 제올라이트가 유일하다는 사실. 또 고양이 화장실에 사용할 경우 고양이들 발에 직접적으로 닿기 때문에 건강에 괜찮을지 불안했는데요. 리네이처 제올라이트는 FDA 승인, OMRI 유기농 인증, ANSI 수질 인증 등 다양한 안전 인증을 받아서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했어요. 제올라이트는 벤토나이트랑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더라고요. 마치 굵은 입자의 벤토나이트 같은 느낌이어서 고양이 모래에 바로 섞어줘도 티가 잘 안 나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고양이들이 사용하는 거니까 혹시나 거부감을 느끼진 않을까 싶었는데 다행히 싫어하진 않더라고요. 사용 방법은 설명이랄 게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간단한데요. 동봉된 파우치에 원하는 양을 각각 나눠 담고 습기 제거가 필요한 곳이나 탈취가 필요한 곳에 놓아두면 됩니다. 저는 고양이 화장실 옆, 신발장 옆, 그리고 화장실에 각각 하나씩 놓아두었어요. 그리고 세척을 마친 깨끗한 화장실에 고양이들이 사용할 벤토나이트를 부어주고 배변 냄새 제거를 위한 제올라이트를 골고루 뿌려주었어요. 이제 벤토나이트와 제올라이트를 잘 섞어주면 끝! 지퍼팩으로 되어 있어서 남은 제올라이트도 간편하게 보관이 가능해요. 벤토나이트랑 제올라이트는 색도 비슷하고 모래 알갱이인 점도 같아서 멀리서 보면 거의 티가 안 날 정도였어요. 사실 이렇게 탈취제를 직접적으로 고양이 모래에 섞어주는 건 처음이라서 어쩌면 화장실 사용을 안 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이곳 외에도 화장실이 많은데 여기에서 거침없이 사용을 아주 잘해줘서 성공적이었어요. 쉬도 편안하게 하고 야무지게 솜방망이로 덮기까지 완벽하게 해내주는 모습. 잘 써줘서 고마워 고양이. 심지어 춘식이는 모래 위에서 절대 안 나가더라고요.
응? 춘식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요, 고양이? 고양이! 아니, 도대체 왜 안 나가는 거야? 그래도 어쨌든 굉장히 마음에 든 것 같죠? 그리고 춘식이뿐만 아니라 다른 고양이들도 화장실 사용을 아주 잘해줘서 다행이었어요. 이렇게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까 벤토나이트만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확실히 냄새가 덜 나긴 하더라고요. 모래 색깔도 혼자 튀지 않아서 미관적으로도 자연스럽고 고양이들도 이렇게 잘 사용해줘서 벤토나이트에 계속 섞어줘도 괜찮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고양이 모래로 사용한 제올라이트는 재사용이 어렵지만 파우치에 담아뒀던 제올라이트는 효과가 사라지면 세척 후 재사용이 가능해서 굉장히 경제적인 제품이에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